막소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응가한다. 도아야, 안녕. 잘 잤어? 잘 잤어? 잘 자고 배도 부르게 먹었지? 그런데 눈이 부었어, 우리 도아가. 눈이 부었어요. 왜냐면 너무 많이 자버렸어요. 낮잠을 너무 많이 자면 이렇게 돼버려요. 눈이 부어서 눈이 쬐끄만해졌어요. 응? 우리 도아 눈 큰데 눈이 쬐끄만해졌어요. 그지? 응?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배부르게 먹었나요? 지금 시간이 늦어져가지고.